제가 태클박스 찍으려고 했어요, 여러분. 찍으려고 했는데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저희가 그 ATZ Mall에서 그걸 찍잖아요. 창고에서. 안에서 찍으니까 너무 <laughs> 어두운 거야. 그래서 전기공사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전기공사를 하려다 보니까 무서워가지고 이거를 <laughs> 아니, 불나면 어떡해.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얘기해드릴 루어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녀석이에요, 이 녀석. 제가 이렇게 봉지에 이렇게 고이고이 또 포장해왔습니다. 얘는 흔히 티탄 크랭크라고 많이 불리는 친구인데요. 예, 티탄 크랭크라고 많이 불리는 친구인데 저한테는 아주 추억이 많은 친구예요. 저한테 이게 불사신, 피닉스 막 이렇게 부르던 그 친구거든요. 처음 crankbait로 낚시를 할 때 뭔가 좀 깊이 들어가면 막 바닥에 이렇게 쿵쿵쿵쿵쿵 찍을 수 있을 거다 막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아, 이게 바닥을 쿵쿵쿵 찍으면 뭔가 리액션을 고기가 물겠지 하는 약간 그런 혹하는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얘를 제가 딱 샀었죠. 근데 처음에 crankbait로 낚시를 배울 때 샀던 녀석들에 비해서는 지금까지 살아남은 대단한 녀석입니다. 정확한 모델명은 T.D HYPER CRANK 1066 TIF인가? 뭐 그래요. 그 좀 전에 말씀드렸던 제가 얘기했던 TD는요, 팀 다이와의 약자예요. 그러니까 다이와가 아주 예전에 쓰던 어떤 브랜드명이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좀 오래된 친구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막 이렇게 다 까져 있고, 그리고 뭐 여기도 립도 뭐 이런 데 막 엄청나게 이런 어떤 뭐 상처가 많아요. 그리고 훅도 원래 이 훅이 아닌데 이 훅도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제가 불사신이라고 했잖아요. 캐스팅을 해가지고 하다가 막 신나게 고기 잡고 있었어요. 진짜 잘 나오더라고. 근데 몇 마리 뭔가 약간 그 deep crank를 던지면, 딥 다이버를 던지면 딱딱 물어주는 그런 상황이었겠죠? 그래서 막 잡고 있는데 거기 나무가 하나 있었나 봐요. 그 나무에 탁 걸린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아이고 이게 안 빠져요. 그래서 제가 몇 번 전에 꿀팁 배스도 얘기했지만 그 뭐냐, 루어 회수기를 이렇게 쪼르륵 넣어가지고 탁 당겨갖고 오케이 걸렸다고 탁 당겼더니 루어 회수기가 톡 하고 떠지면서 안녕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아 그래, 나 진짜 고기 많이 잡았는데 아쉽지만 가라 하고 딱 보냈죠. 보냈는데 그리고 나서 한 2, 3일 있다가 거기 낚시를 또 갔어요. 가가지고 또 다른 또 crankbait 사갖고 갔을 거 아니에요. 또 사람이 잡으면 원래 그래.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캐스팅하고 싹 감으면서 아 물어라 물었는데 안 무는 거야. 고기가 빠졌나? 아, 그 녀석이 아니라 그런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쯤 옆에 있는 버드나무를 이렇게 쓱 봤는데 거기에 루어 같은 게 이렇게 탁 하나 있더라고. 그래서 뭐야? 하고 이렇게 혹시 루어인가? 이걸 거라는 생각도 안 했어. 루어인가? 이것이 득템인가? 하고 딱 가서 봤는데 얘가 여기서 딱 버드나무에 딱 걸려가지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가지고 얘를 오! 고맙다 하고 얼른 주웠죠. 근데 그때 제가 얘를 고기를 엄청 많이 잡아서 이 훅, 이게 그건지 어떻게 아냐면 훅을 원래 bundle hook이 아니에요. bundle hook은 까만색인데 이게 또 뭔가 이게 빨간색을 끼면 피나는 효과에 뭐 또 약간 또 제가 그때는 그랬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그거를 생각을 해가지고 꼈었던 훅이 있거든요. 그 훅이 빨간 걸 기억을 해가지고 와, 이거는 어떻게 또 살아남니 하고 그날 건졌죠. 그리고 그날도 이걸로 몇 마리 더 잡고 그 뒤로도 몇 마리 더 잡고. 근데 딱 그 생각이 들더라고. 아, 너랑 너무 추억이 많다. 너는 우승한 루어는 아니지만 그래도 너는 좀 보관해야 될 것 같아 해서 집에 이렇게 탁 보관을 해놓은 그런 루어예요. 근데 이 루어는 그냥 이렇게 보시면 이게 립도 되게 크고요. 그리고 이 금속 소재로 되어 있는 이 립이 되게 특징적인 친구고, 여기 뭐 이게 립에 뭐 낄 수 있는 바늘, 이거 낄 수 있는 라인 아이도 두 개나 되거든요. 어떻게 끼느냐에 따라 어떤 움직임이 나오고 뭐 그런 게 있는데, 뭐 그런 것보다는 얘는 좀 특이하게 멀리 잘 날아가지 않아요. 뭐 립이 넓어서 공기 저항이 좀 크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뭐 급격한 어떤 입수각을 또 만드는 게 또 이런 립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이 립이 이렇게 넓고 이렇게 금속으로 돼서 이렇게 얇기 때문에. 그래서 얘는 멀리 날아가지 않지만 입수각이 좋아서 바닥을 좀 빨리 찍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거리상 착수한 데서 금방 팍 찍는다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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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오니까. 그래서 이렇게 입수각을 급격하게 날라오는 걸로 커버를 치나? 라고 해서 처음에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쓰는 것보다는 제가 써봤을 때는 이렇게 직벽 같은 데에서 직벽과 이렇게 같이 이렇게 가면서 급경사면에 같이 가면서 급경사면에 캐스팅을 해서 이렇게 훑듯이 내려올 때 턴하는 자리, 빠져나오는 자리에서 턱 하고 물거나 쭈루루룩 들어가면서 턱 하고 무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런 프레젠테이션을 알려준 crankbait로도 그런 걸 할 수 있다. 왜 그렇게 됐냐면, <laughs> 그걸 왜 알았냐면, 아니 crankbait로 너무 잡고 싶은 거야. 잡고 싶어서 crankbait를 한참 빠져 있었으니까. 그래서 낚시를 갔는데 고기가 너무 안 나와요, crankbait로. 그래서 뭐 평소에 하던 대로 직벽에 가서 웜을 이렇게 휙 던졌죠. 그랬더니 폴링에 탁탁 물어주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웜밖에 안 나오나? crankbait로 잡고 싶은데 해가지고 직벽이 이렇게 있으면 직벽에 이렇게 똑같이 붙었어요. 그러니까 직벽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붙은 거예요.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던져서 이렇게 감아봤거든요. 그거 잘 안 물더라고. 그래서 어? 근데 얘는 좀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래서 이게 폴링하는 것처럼 들어가고 진동도 크니까 좀 어그로가 끌리지 않을까 해서 탁 서갖고 휙 던졌는데 첫 캐스팅에 턱 하고 물더라고. 그래서 와, 이게 되는구나 했던, 얘는 어떤 립의 모양이나 어떤 루어의 구조로 우리가 생각하는 흔한 어떤 루어의 움직임 말고도 다른 프레젠테이션, 그러니까 다른 어떤 움직임을 구현해낼 수 있다. 어떤 립의 구조라든지 뭐 어떤 뭐 다른 뭐 라인 아이의 위치라든지, 뭐 라인 아이를 앞에다 끼면 이렇게 입수가 이게 급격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온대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공부하게 해준 루어라서 저한테는 아주 의미 있는 루어입니다. 다이와의 티탄 크랑크, 정확한 이름은 TD 하이퍼 크랭크.